여기 있어.
잠깐만.
잠깐만요. 세팅 좀 하게요.
아, 여기서 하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옆에. 아, 참. 그냥 이렇게 써? 안녕하세요, 로우TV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오TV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제 형아입니다. 오늘은 도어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같이 가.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우후. 나 이거 참치마요 보여? 참치?
뭐야, 저거 어떻게 얻었어?
아, 이거 GS25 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뭐 많이 하면 얻을 수 있어. 친구들 도와주면.
응, 맞아. 응, 참치 마요 김밥.
그리고 나 라면도 있어.
진짜?
라면은 근데 라면 쌤은 이거 가려져서 안 쓰고 있어.
응?
오케이. 가자.
이래오는 또 죽을 것 같은.
호, 히, 호, 하, 후, 하, 하, 후, 히, 하.
나는 최대 50층까지 가긴 해. 근데 이래오는 못 가.
딴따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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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키 먹고. 오케이. 아, 잠깐만, 같이 가.
빨리 와.
딴딴따란. 왕왕왕왕왕왕. 찾았어? 오케이. 오, 열고. 왜 아무것도 없네? 같이 가.
오늘은
지금 몇 층이냐? 6층?
빨리 와.
오케이. 7층. 좀 있으면 불이다.
응.
불 깜빡. 뭐, 아니네.
근데 이거 알아? 뒤에서 오는 게 유리할걸?
잠깐만.
앞이나 뒤가 유리해.
응?
난 숨는다요!
나도 죽는다요. 쟤 죽는다, 쟤 죽는다.
아니야, 피해서.
응? 뭐야, 얘 왜 이렇게 사람?
어디야? 아니야, 원래 살. 와씨. 도서관.
아, P11 나오겠다, 이거. P11.
응, 됐다, 됐다.
응, 열렸다. 오케이. 이거네?
이각인데? P10 지금 나왔는데?
어?
누구한테? 너 아니야?
나 아니야.
어?
어.
나도 아니야.
친구야. 어? 도둑질? <laughs> 도둑질 해버리기?
아우, 나빠.
<laughs> 근데 이거 시야가려.
어떻게 그러면?
몰라.
어차피 그냥 가. 야, 씨.
없어졌다.
어, 그래?
어.
야, 이거 알아? 소리만 들어서도 할 수 있음. 가까이 가면 띵 소리 나.
오케이.
문 차랑차랑. 안 들리. 사운드 플레이.
없네? 안 돼. 형아 찾아?
아니?
아, 여기서 막히네, 이게.
기다리면 애들이 뭐 찾아오겠지?
아니.
왜?
형아도 찾아.
알겠어. 아니, 뭐 거의 다 했는데.
야미?
아이고. 아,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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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왜 이리 없노?
와우,
혹시
와우, 와우, 와우,
없느니?
와우, 와우.
뭐야?
아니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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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딨지?
그거 이렇게 밝은 곳에서는 PCB 나와도 안 나와. 어차피 소리만 나와.
페이크?
어, 페이크야.
야, 어떤 하 소리 났는데? 누가 입냄새.
그거 너 아니?
아니.
아이고, 왜 이렇게
야, 이러다가 glitch 나타나는 거 아니야?
뭔 glitch야. 그럼 그룹 glitch면 돼.
헤헤.
키가 없는데? 이응 이응. 이응 이응.
유명. 우와, 키 없어요.
뭐야 이거? 아주 꽁.
야, 무슨 소리야?
몰라, 아이즈 소리인데 이거? 아이즈 소리 같은데? 앞방에 아이즈 나타났나봐. 아닌가? 아, 진짜 누가 lockpick이라도 하나 해줬으면 그냥 바로 깼는데.
에이, 찾았어?
찾았다!
찾았어? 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야이씨, 왜 쪼있냐?
오케이.
우와.
가자.
어우씨.
힘들어,
빠염. 잘 숨으세요.
얘네들 죽는다.
됐어, 가자.
여기 안 나가잖아.
얘 여기, 야, 왜 여기 다 끄고 왔냐, 왜, 얘?
응? 몰라?
여기, 야! 쟤 엄청 빨리 갔는데? 나 따라.
잠깐만, 어디?
빨리 왜 거기까지 가?
응.
빨리 찾아봐 좀.
나 20.
아, 나 뒤에 방인가, 여기?
응.
아, 그렇구나. 미안. 어, 진짜네? 나 뒤에 방으로 갔었어.
여기 있다.
우리 둘밖에 안 남았나?
어.
그래?
그래.
이번엔 좀 시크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나 시크 재볼게.
근데 난 캐.
러시 오는 줄?
응, 아니야. 여기다. 응? 거기 없어?
응. 여기 있다.
맞아.
자. 오씨, 뭐야.
어?
아니야. 문 안 나왔잖아 아직.
아니구나. 아니겠지.
당연히 아니지. 지금 26이야. 30도 안 됐어. 최대 30은 돼야 돼. 이거 엠버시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어.
왜?
나 이거
야야야, 여기 안에 또 꼭 살펴. 레오야, 여기 안에 꼭 살펴봐야 돼. 좋은 것도 진짜 많아 여기 안에. 오, 봐봐, 라이터.
진짜냐?
내가 라이터 하나 얻었다. 가자.
오케이. 이야, 벌써
눈이 나오기 시작했어.
맞네.
이 오방은? 야, 티모시 나왔네, 씨. 야, 뭐 어떻게. 야, 라이터 있다, 여기 하나.
여기다? 오케이, 내 거.
야, 내가 라이터 하나, 이거 열쇠 얻었거든, 가자.
나도 얻었어.
야, 씨, 겁나 무서운데. 야, 티모시 진짜 무서워. 이거 아니야. 잠깐만, 불길해. 야, 나 이거 다음 방 아니면 다음 다음 방이 보스전!
응. 와, 실크방이야.
와, 보스전이다.
이거 깨면 뒤로 가는 거 알지?
아, 국물 오케이.
Hello, mother.
너는 왜 그건데 난 완전히 그건데.
쎄, 망했다.
왜?
아, 망했다. 아닌가?
망했어요.
망했어요.
저도 죽었어요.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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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당신은 시크하게 잡았죠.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아, 이래 조용히.
망했어요.
아, 비탕이 있었다면 되는 건데.
망했어요. 아이,
39번째 문에서 죽었어, 우리.
근데 에어,
에휴, 일단 로비로 가자.
러비. 자, 오케이.
오케이.
오프닝 할 때 여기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다음 영상도 또 봐주세요.
바이바이.
빠바이.